아, 콘서트에 가는 버스 풍경이 또 어땠을까요? 자, 어제 대전 콘서트 마콘을 보시러 가시는 팬분이 버스 안 풍경 사진을 올리셨습니다. 또 이분 말고 여러 명 올리셨는데요. 버스 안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글 제목은 대전으로 대장님 만나러 가는 중. 글 내용은 비는 그쳤네요. 날씨 요정 대장님 덕이겠죠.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날을 웅님과 함께 불사지르러 갑니다. 브랜드 평판 역사상 사관왕 이런 분입니다. 오늘도 영웅님 텐션은 최고겠지요. 지금 버스 안은 온통 파란 물결, 별나사를 모두 합창하고 계시네요. 조금 있다가 만나요. 그리고 대절 버스 안에 계신 팬분들 그 사진을 올리셨는데요. 이 글의 댓글로 저는 부산에서 기차 타고 가고 있어요. 대전에서 뵙겠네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또 충북 사시는 팬분은 와우 버스 대절에서 마콘 관람이라니 너무 부럽습니다. 즐콘하세요. 아, 유종편티비도 비슷한 생각을 했는데요. 어느 팬분이 버스 안이 너무 예쁘네요. 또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서울에서 출발하시는 팬분들이신 것 같은데요. 글 제목은 영신님들과 단체로 대전 가요. 글 내용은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마지막 날 여러 영신님들과 단체로 우리 영웅님 보러 가요. 브랜드 평판 십이월 사관왕이라는 대박 소식을 전해 듣고 오늘 영웅님 얼마나 기뻐서 날라다니실까 생각하니 더 뜻깊고 행복합니다. 사랑해요 영웅님. 존경하는 영신님들, 이천이십삼 년 혹시라도 안 좋은 일 있으셨으면 이 비에 다 씻어내려 버리시고 이천이십사 년 새해에는 영웅님과 더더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이런 글과 함께 버스에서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단체로 부르시는 또 동영상을 올리셨습니다. 이 동영상 보니까 아주 보기 좋던데요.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날에 단체로 임영웅 씨 그 별나사를 부르는 모습이 뭐 잠시 울컥하게 만듭니다.
자, 댓글로 용인 사시는 팬분이 영상 보니 너무 부럽고 설레입니다. 어제 대전 콘서트 보고 왔는데 또 가고 싶어요. 안전하게 잘 다녀오세요. 단체 여행 기쁨 두 배로 즐컨하고 오세요. 이런 글들이 있었습니다. 이번엔 부산에서 출발하신 분들의 그 사연인데요. 제목은 대전으로 고고. 글 내용은 부산에서 일곱 시에 출발. 울 대장님 만나러 갑니다. 버스가 총 네 대. 어여쁜 영신님들 설레임을 안고 대전으로 대전으로 갑니다. 버스 네 대면 뭐 부산에서 여러 팬분들이 모여서 가시는 것 같은데요. 이 글의 댓글로 단체로 가면 얼마나 좋을까요? 저는 금요일 갔다 오느라 기차 시간 때문에 콘서트에서 마음 졸였었는데요. 어느 팬분은 대전을 못 가셔서 속이 상하셨는지 글 제목은 대전 콘서트 못 간 서러움 대신이고요. 글 내용은 대전 콘서트 못 간 서러움 대신 김해에 있는 어느 웅카페를 다녀왔어요 하고 웅카페 사진을 올리신 팬분이 계셨습니다. 카페에서 임영웅 씨 모습 보시는 거로 대리 만족을 하신 것 같은데요. 댓글로 전국 곳곳에 있는 웅카페 사진으로나마 웅지순례 감사합니다. 멋진 카페네요. 가보고 싶어요. 이런 댓글들이 있었습니다. 다음은 대전 마콘이란 제목의 글인데요. 대전 마지막 콘 와서 웅이 카페에서 밥도 먹고 차도 마시고 여유롭게 즐겨보아요. 이런 내용인데요. 아, 웅이 카페 가셔서 밥 먹고 차 마시는 사진을 또 이미지로 올려놓으셨습니다. 이 글에는 댓글로 전 첫 콘서트 보고 중콘은 양도하고 영웅님 퇴근길 신호등 앞에서 영접했네요. 지금 집 앞에 나가보니 영신님들 많이 보이는데 오늘은 날씨가 많이 차네요. 추우시면 근처 골프존 일 층에서 계셔도 되어요. 저도 잠시 후 함께하러 나가보려고요. 뭐 이런 글도 있었는데요. 이분 집 바로 앞에 그 대전 콘서트가 열리는 곳이 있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뭐 임영웅 씨 퇴근길도 또 보신 것 같고요. 특히 어제 마지막 날 콘서트 보러 가신 분들은 올 한 해 정리와 더불어 공연을 보시는 소감이 남다르실 텐데요.
용인 사시는 팬분은 공연을 보시기도 전에 또 이런 글을 쓰셨습니다. 글 제목은 왜 눈물이 나는지입니다. 아, 왜 눈물이 이분이 날까요? 자, 글 내용은 대전 가는 영웅시대 버스 안에서 모래알갱이 듣는데 올 한해 스쳐가는 일들의 생각이 많아지네요. 내 손으로 성공한 티켓 꼭 쥐고 행복한 시간 보내고 와서 새해 맞이하려고요. 어제 모래알갱이 들으시면서 이분이 눈물이 나셨군요. 자, 이 글에 정말로 행복한 한 해 마무리하시네요. 한 해 힘든 건 날려보내시고 신나게 즐기고 오세요. 이런 응원의 댓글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티켓 없이 대전 콘서트 마지막 날 그 겉돌이 가신 팬분의 이야기를 잠시 드리겠습니다. 글 제목은 대전콘 겉돌이 다녀왔어요 이고요. 관련해서 인증샷 몇 장을 올려놓으셨습니다. 글 내용은 연말 삼 일 휴일 중 오늘 특별한 일정이 없어서 점심때쯤 대전에 도착했는데요. 벌써 도착한 영신님들 엄청 부지런하시네요. 연세 드신 영웅시대 팬을 모시고 오신 자녀분들 감사합니다. 그 자녀분들 너무 이뻐 보였습니다. 전 광주콘 티켓이 있어서 대전 콘서트는 포기했는데 대전에 또 겉돌이하러 오니 표 있었으면 하는 마음이 드네요. 그리고 올리신 사진에 뭐 이분인지는 모르겠지만 어느 분이 피켓을 들고 귀한 손 잡아당기지 마세요. 그리고 공연 볼 때 지켜야 하는 에티켓이 적혀 있었습니다. 뭐 대전 겉돌이 오신 분 이야기 잠시 들려드렸습니다. 오늘 그 새해 첫 영상을 올리게 되었는데요. 뭐 뉴종편티비를 시청해 주셔서 늘 감사드리고 조금 더 건강하고 즐거워하실 수 있는 영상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